안녕하세요. 철학자 니채의 삶을 바꾼 10가지 습관을 통해 인생을 변화시켜 봅시다. 1. 자신을 사랑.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한다. 자기 존중은 시작입니다. 2. 자유로운 정신. 질문하고 탐구하세요. 3. 긍정적 마음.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으세요. 긍정은 기회입니다. 4. 가치관 정립. 자신만의 가치를 세우세요. 5. 과거 극복. 현재에 집중. 6. 고독 즐기기. 자신을 돌아보세요. 7. 위험 감수. 도전을 두려워 마세요. 8. 자신을 믿어라. 잠재력을 믿으세요. 9. 현재를 즐겨라. 지금에 집중하세요. 10. 영원 회귀. 후회 없는 삶을. 이 습관들로 당신의 인생도 달라집니다. 습관을 통해 성공하는 삶을 이루시길 기대합니다. 이 글을 보는 당신은 똑똑하니 꼭 이룰 것입니다. 축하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통해 더 좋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